안녕하세요. 어, 모두 다 잘 지내실 줄로 압니다. 아, 오늘 여기 우리 유스 그룹 어, 방으로 들어가는 입구에서 어, 인사드립니다. 물론 우리 청년 이 부도 함께 나눠 쓰지만 아, 오늘은 유스 그룹 방이라고 어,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유는 오늘 예수님의 청소년 어, 시절 이야기를 함께 에, 나누기 때문이죠. 아, 팬데믹으로 인해서 어, 작년에 우리 진급주일, 한 학년씩 어, 올라가는 어, 진급주일을 아, 우리 온라인 예배로 어, 지킬 수밖에 에, 없었습니다. 아, 이제 올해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아, 어, 바라건대 에, 올해는 아, 오 학년 우리 에, 주, 에, 선플라워 자녀들이 육 학년으로 올라가면서 어, 이, 이 문을 지나서 아, 우리 저 방으로 어, 들어가게 되기를 바라는 어, 마음입니다. 아, 우리 예, 예, 감사하게도 우리 오늘 어, 말씀 나눈, 나눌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의 육 학년 때 이야기가 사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 오늘은 어, 예수님의 청소년 어, 시절은 어떠했는지 누가복음 기사를 통해서 함께 나누어 볼까 합니다. 아, 먼저 어, 마태복음 기사를 통해서 어, 청소년 어, 전 시절을 잠시 나누면은 어, 지난주 말씀드린 대로 아기 예수는 아, 헤롯 왕이 베들레헴의 모든 아, 두 살 이하 아기들을 어, 어, 죽이려 했기에 애굽으로 어, 피신을 가서 이 년 내지 삼 년을 지내게 되죠. 헤롯이 죽은 후 마태복음 이 장 이십이, 이십삼 절을 보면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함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로라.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당시는 나사렛은 그야말로 동네였습니다. 고고학자들은 예수님 당시는 이백 내지 삼백 명가량의 작은, 어, 동네였다고 합니다. 곧 나사렛은 갈릴리 지방에 있는 도시가 아닌 작은 동네, 촌뜨기 동네라는 말이 적합하다고 봅니다.
왜 이처럼 작은 동네에서 살게 하셨는지 이민신학자로서 몇 가지 추측을 하고 싶습니다. 우선 늘 말씀드린 대로 성경에는 르호봇 정신이 흐르고 있습니다. 도리어 작은, 도리어 작은 곳에서 놀라운 일이 창조되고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고 또 말씀하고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동네에서 어린 청소년 예수는 르호봇의 노래를 부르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한편 요셉의 직업을 생각하면 좀 더 실감이 나는데 마태복음 십삼 장 <clears throat> 오십오 절에 보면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이렇게 사람들이 말한 것을 보면 요셉은 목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목수는 헬라어로 테크논이라고 하는데 테크놀로지가 이 단어에서 나오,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목수가 아니라 기술자로 번역했어야 한다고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당시에는 나무가 귀했고 어, 많은 경우 돌로 집을 짓곤 해서 어, 기술, 어, 기술의 소유자라고 생각하는 것이 더 맞다고도 봅니다. 아울러 마가복음 어, 육 장 삼 절을 보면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라고 말하, 말씀하신 걸 봐서 예수님의 직업은 아버지 요셉의 직업을 이어받은 목수 내지 기술자였다고 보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말이 기술자이지 작은 동네 이삼백 명이 사는 마을에 돌을 깎는 기술자라면은 생활은 쉽지 않았을 줄로 압니다. 그리고 그 작은 동네 사람들이 일을 맡길 형편도 별로 되지 않았을 줄로 압니다. 사실 나사렛에서 가까운 세포리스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헤롯 대왕이 죽은 후 이스라엘은 헤롯의 세 손자가 각각 영, 영토를 받아서 분봉왕으로 나라를 다스리게 되는데 갈릴리는 헤롯 안티파스가 다스립니다. 그리고 수도를 세포리스로 정합니다. 그런데 세포리스와 나사렛은 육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충분히 걸어서 출퇴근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청소년 예수가 아버지를 따라 도시 세포리스에 가서 일을 했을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물론 이때는 야외 원형 극장이 도시마다 세워졌기 때문에 그것을 세우는 일에도 같이 동참하지 않았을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나사렛과 세포리스를 매일 출퇴근하면서 지났다면은 많은 것을 보았을 줄로 압니다. 이 점이 중요한 것은 갈릴리 지역은 비옥한 땅이 많아서 많은 이방인들이 몰려와 살던 곳입니다. 이곳은 그야말로 유대인들 보기에는 잡종들이 몰려와서 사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보면은 온 세상이 한 곳에 모여있는 백화점과 같은 곳이었을 것입니다. 물론 유대인들은 이들을 경멸했을지 몰라도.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근처로 당시 교역이, 어, 무역이 크게 성행하고 있었습니다. 가이사랴라는 곳에서 골란, 고원을 거쳐서 다마스카스로 향하는 길이 바로 나사렛 근처를 지나게 됩니다. 그런데 가이사랴라는 곳은 어떤, 어떤 곳일까요? 왜 가이사랴라고 지명을 불렀을까요? 헤롯 대왕이 로마 황제 가이사랴에게 잘 보이려고 도시를, 도시를 크게 개축한 후에 그에게 바친다는 의미로 도시 이름도 가이사랴로 바꾼 것입니다. 이 가이사랴에는 로마 총독의 거주지와 함께 로마 군인들이 거주했던 곳입니다. 이 가이사랴는 큰 도시로서 교역이 성행하였고 항구 도시였는데 거, 거, 거기에서 남쪽으로 그리고 북동쪽으로 교역이 펼쳐집니다. 북동쪽은 곧 나사렛 동네 주변을 지나가게 되어 있었습니다. 청소년 예수는 이 모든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자, 자기가 사는 마을은 이삼백 명만 사는 작은 동네였습니다. 여기까지가 청소년 예수의 삶의 배경입니다. 예, 여기는 우리 계속 중고등부 방인데요. 어, 사실 우리 중고등부 방이 문이 두 개가 있죠. 아까 우리 저쪽 엘리베이터 쪽에서 들어오는 것이 있고, 또 여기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어, 우리 밖에서 아래로 내려와서 층계를 타고 내려와서 어, 이쪽으로 들어오는 또 두 문이 예, 있습니다. 아, 우리 그 모든 그 우리 검, 어, 방은 어, 문 두 개가 꼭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둘로 해서 우리 비상구까지 겸해서 문이 두 개가 아, 아, 있습니다. 사실 이쪽으로 내려와 가지고 이 문도 많이 사용을 하려고 했지만은 아, 여러 가지 이유로 주로 이제 우리 뒷문을 어, 사용하고 있죠. 아, 다시 한번 우리 이 방이 예, 곧 아, 우리 중고등부 어, 또 이제 청년이부 어, 우리 예, 이들의 그 우리 활동 무대로 다시 또 우리 사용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계속 우리 말씀으로 들어가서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 보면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 정말로 이는 얼마나 부모님이 그 신앙이 좋은 사, 사람인들이, 사람인지를 밝혀주는 말씀입니다. 한번 예루살렘으로 순례의 길을 가려면은 많은 것을 희생해야 합니다. 제일 큰 것은 경제적인 부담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요셉의 직업이 테크논, 어, 마리 기술자이지 석공 내지 목공이라는 뜻이죠. 마을에서 석공을 하면은 일이 별로 없었겠고, 세포리스까지 갔다면은 먼 길을 고되게 오고 가고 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경제적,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넉넉했을 리는 없습니다. 그런데 매해 유월절을 지킨 것입니다. 이는 놀라운 일입니다. 사십이 절 말씀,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열두 살이 왜 중요하냐면 열세 살이면은 바미스바, 곧 열세 살부터는 성인이 되어서 혼자 말씀 따라 사는 책임이 주어집니다. 이제 성인이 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같이 부모님을 따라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간 것입니다. 그러면 나사렛에서 예루살렘까지 어느 길로 갔겠습니까? 나사렛에서 곧장 산등성길을 따라 내려오면은 직선거리로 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가지 않고 요단강 동편으로 건너갔다가 다시 여리고를 지나 예루살렘으로 순례의 길을 오곤 했습니다. 곧 돌아서 왔습니다. 이유는 사마리아를 거치지 않으려고. 청소년 예수는 아마 요셉에게 물었을 것입니다. 왜 곧장 내려가지 않냐고. 많은 생각을 하면서 부모님께 순종하며 그냥 따라 내려왔을 줄로 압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나죠? 사십삼 절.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청소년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물렀는데 부모는 그것도 모르고 하루길을 간 것입니다. 하루가 지나서야 아들이 안 보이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겠느냐고 놀라기도 하고 분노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당시 순례 행렬을 생각하면 이해가 갑니다. 순례길에는 도적이나 강도가 많이 나타났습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이들은 주머니에 돈을 가-, 갖고 내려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코 혼자 순례를 떠나지 않습니다. 여러 가정이 함께 갑니다. 가족을 보호하기 위하여 남자들이 제일 앞과 제일 뒤를, 뒤를 따라갑니다. 가운데 여자들과 아이들이 가운데 섞여서 가게 됩니다. 그러니 아버지들은 어머니와 함께 있겠지 생각을 하게 되고, 어머니는 아버지와 함께 있겠지 생각을 하면서 갔던 것입니다. 순례길을 하룻길로 갈 수가 없으니 어느 지점에 가서 숙소를 잡았는데 이때 보니 아들 예수가 안 보이는 것입니다. 다시 찾기 위해 허겁지겁 거꾸로 예루살렘으로 향합니다. 사십육, 사십칠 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선생들이 신동이 나타났다고 생각하며 놀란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상 세상 학문에는 신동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데는 신동은 없습니다. 이를 선생들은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있을 수 없는 일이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신동이 나타났습니다. 사실 이 당시 선생들은 모두 최소한 모세오경과 시편은 다 외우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이런 선생들을 깜짝 놀라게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청소년 예수는 모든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하는 실력을 갖게 되었을까요? 자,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이렇게 그 나이에 신동처럼 되었을까? 물론 이제 예수님이기 때문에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 이민신학적으로 잠깐만 살펴보면은, 첫 번째로는 가난한 부모님이지만은 유월절 순례의 길에 참여하는 정도로 훌륭한 부모님을 둔 것이 첫 번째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선생들과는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 자랐고 현재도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인생에 대해서 일찍 눈을 뜨는 경험을 어릴 적부터, 어릴 때적부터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이 점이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사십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 어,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이에 요셉은 어리벙벙해집니다. 오십 절 말씀을 보면 알 수 있는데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요셉은 자기 집은 나사렛인데 성전에 앉아 있으면서 아버지 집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예수의 모습을 보면서 고개를 갸우뚱했을 줄로 압니다. 인류 최초로 하나님을 향하여 청소년 예수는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선생들이 청소년 예수의 말을 듣고 신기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분명해졌습니다. 예수는 하나님은 아버지라는 관점에서 성경을 보고 있습니다. 반면 선생들은 다윗에게 배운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는 관점에서 성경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선생들은 청소년 예수의 말에 넋을 잃을 수밖에. 신학자들 사이에 예수님에 대해서 가장 궁금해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언제 예수님은 스스로 메시아인 것을 깨닫게 되었을까 하는 질문입니다. 글쎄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사건만 아니면 많은 분들이 열세 살 곧 성인식을 즈음해서 알게 되지 않았을까 생각하게 되었을 줄로 압니다. 그런데 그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열두 살에 이미 하나님을 향하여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 것을 보아서 말입니다. 곧 열두 살 전에 예수는 스스로 메시아임을 알게 되었던 것은 확실하다고 봅니다. 이런 열두 살 신동 청년 예수가 서른 살 공생애에 나아가기까지 거의 십팔 년을 부모님과 함께 나사렛에서 생활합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작은 동네에서 아버지를 도우며 하루하루 성실히 살아갑니다. 주변에는 많은 이방인들이 오고 갑니다. 이방신들도 곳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헬라 문화가 휩쓸고 간 그 자리에 로마라는 세계 최강국의 군사, 군사력을 소유한 자들이 매일매일 눈앞에 아른거립니다. 그런데 자기만 하나님을 향하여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청소년 예수는 작은 나사렛에서 꿈을 키우지 않았을까요? 이 세상 태어난 모든 사람들이 자기처럼 하나님을 향하여 아버지라고 부르게 될 것을.
나사렛이란 작은 동네에서 그는 그 후 십팔 년간 아버지라는 외침이 하늘로 매일 그를 통해서 올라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버지라는 외침은, 외침은 예수님의 르호봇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동안 나 자신 아닌 내 가족, 내 교회만을 생각하며 르호봇을 부르지 않았습니까? 아니, 나와 가족, 우리 교회만 생각하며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았습니까? 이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 아니 지금 어머니 뱃속에 잉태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아버지라고 부를 것을 기대하며 금주도 르호봇의 노래를 부르십시다. 아버지. 우리들의 아버지라는 외침은 바로 우리들의 르호봇의 노래입니다. 감사한 것은 오늘 기도 후에 김은정 집사님께서 옷자락에서 전해지는 사랑이라는 노래로 우리 화답해 주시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 우리 아기 예수의 모습에서 또 우리 청소년 예수의 모습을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오니 감사드립니다. 나사렛이라는 작은 어, 동네에서 청소년 시절을 보내게 도와주시고 작은 동네이지만은 온 우주를 가슴에 안고 하나님을 향하여 아버지라 부르고 온 우주에 특별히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어, 정말로 꿈을 키워갔던 청소년 예수의 모습을 우리들 가슴에 다시금 새겨주시오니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르호봇의 노래 아버지를 늘 부르곤 있지만은 그러나 나와 내 개인과 내 교회만을 위하여 부르고 있지는 않은지요. 아, 청소년 예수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본받아 정말로 온 인류를 위하여 특별히 지금 어, 어, 태어나는 어린 아이들에게 이르기까지 모두가 하나님을 향하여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 놀라운 우리 그 세계를 꿈꾸며 저희들이 르호봇의 노래를 매일 부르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에게 아버지를 우리들의 르호봇의 노래로 가르쳐 주신 우리 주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래전부터 날 누르는 내 안에 깊은 절망, 아무 희망도 어떤 기대도 내겐 없는데, 사람들의 외면과 날 거절하는 눈빛, 아픈 상처로 짙은 어둠으로 깊이 빠져만 가는데, 어디선가 내게 들리는 하나님 아들 주님 이야기, 그분이라면 그의 옷자락이라도 내 마지막 소망이니, 주님을 만났네. 옷자락에서 전해지는 사랑, 내게 임한 주님의 능력, 날 노리는 아픔의 근원을 고치셨네. 날 바라보시네. 나의 연약함 주님은 아시네. 깊은 절망에서 날 자유케 하실 사랑, 나 찬양해. 어디선가 내게 들리는 하나님 아들 주님 이야기, 그분이라면 그의 옷자락이라도 내 마지막 소망이니 주님을 만났네. 옷자락에서 전해지는 사랑, 내게 임한 주님의 능력, 날 누르는 아픔의 근원을 고치셨네. 날 바라보시네. 나의 연약함 주님은 아시네. 깊은 절망에서 날 자유케 하신 사랑 나 찬양해. 깊은 절망에서 날 자유케 하신 사랑 나 찬양해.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